드라마 친절한 선주씨가 결말까지 단 한 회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재판장에서 형량을 선고받는 악인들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남진과 순애의 형량은 그리 무겁지 않았지만 횡령의 존속살인까지 저지른 상하는 25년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상하는 끝까지 선주를 원망하며 탈옥까지 감행하고야 마는데요. 최종회 예고에는 상하가 선주와 소우의 결혼식장에 들이닥쳐 깽판을 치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정말 진상아 이름 그대로 최후의 진상을 부리고 막을 내리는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제가 이 드라마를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는 특유의 유쾌함 때문입니다. 악인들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잘못을 후회하는 모습은 그다지 재미가 없죠. 선주를 배신하고 5년형을 받은 남진은 금세 깜방 생활에 적응해 재소자들 앞에서 재롱을 떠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감옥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 본능인 줄 알았는데 계란을 먹을 수 있다며 기뻐하는 게 정말 가벼움의 끝판왕 같네요. 게다가 감옥에서 작가의 꿈까지 꾸는 남진의 모습이 정말 보는 이들로 하여금 폭소를 자아내게 했던 것 같습니다. 한편 연애는 한술 더 떠 많은의 집 위층에 세를 들고 싶어 하는데요. 악당들이기는 하지만 남진 모자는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악당들인 것 같습니다. 과연 상하가 탈옥해 무슨 짓까지 저지르게 될지 벌써부터 최종회가 궁금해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